뮤직! 큐! 가자! 자, 아는 노래, 옛날 노래. 오빠야 서비스. 잠든 서울을 뿌리치며 돌아서는 그 사람아 행진 너를 꼭 짝사랑하게 내 가슴은 꼭 인정돼. 감사합니다. 내가 왜 찾아 일생이면 네가 오나 바라보더냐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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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소금시여이 나를 해나가요. 할머니, 아, 조금 한, 둘, 셋, 넷, 차. 아니, 아직 노래 안 끝났어요. 세 곡이나 남았어. 우리 큰언니야, 노래가 이제 입맛에 맞아야. 다행이다, 다행이다. 아이고, 우리 언니들 입맛에 안 맞을까봐. 우리 뒤에 새댁들 입맛에도 맞아야. 어, 씨발, 남출도를 데리고 와야 되나, 다시? 그건 아니다. 내가 노래가 세 곡이나 남았어요. 저는 경상도 가시랍니다. 경상도 부산입니다. 제가 고향에. 우리 경상도 여자들은 남자보다 더 화끈합니다. 이거 아니면 저거거든. 저는 안 하다 하면 절대로 안 합니다. 제가 아까 물건 판다 했어, 안 판다 했어요? 안 판다 했잖아. 내가 물건 팔면 저 뭐라 했어요? 십일월 아니고 개 같은 년. 개 같은 년, 개 같은 년. 저 오늘만 개 같은 년 하면 안 돼요. 사실은 물건 팔아요. 지금 이 사람 제일 많아요. 하루 종일 아침 일곱 시부터 나가고 이지랄병 하고 있는데 지금 이 사람이 제일 많아요. 이럴 때 내가 뭘 하나 팔아야 되겠어요? 안 팔아야 되겠어요? 사위님, 물건을 내가 팔아야 될 것 같아? 안 팔아야 될 것 같아? 맞지? 이 누나가 이 무거운 걸 짊어지고 이 지랄병을 하는데 팔아야 되겠지요? 그렇지, 엿이라도 팔아야 되는데. 아이고 씨발 어지러워. 저는 딴 거 말고 못 들어요. 못 들어. 내가 할게.
딴 거 안 하고 우리 집구석에 다 있습니다. 우리 사모님 집에는 비싼 거 있을 거예요. 우리 아가씨 집에도 비싼 거 있고 다 있어. 이게 뭐냐 하면 비누입니다. 비누. 빨래비누. 쉽게 말해서 빨래비누. 그 이거 내가 설명만 할게. 뭐 몇 개나 팔리겠노? 안 사도 되니까 설명만 할 테니까 토끼지만 마세요. 저 끝나면 누구 나온다고 해? 지창수 선생님, 지창수 선생님. 대한민국에 딱 한 명 계시는 지창수 선생님. 소리꾼. 그분 나오십니다. 오늘 가잖아 여러분들. 내 이거 뭐 설명한다고 다 토끼 봐라. 엘에이 유튜브에도 안 나온다. 여기서만 볼 수 있다. 딴 거 여기 설명을 할게. 우리 아가씨가 눈이 좋다. 요거 이름이 뭐라고 적혀있어요? 네 글자로 파란 거 네 개. 메뉴인데. 바보야. 파란 거. 이거 이거. 어. 빨리 읽어라. 바보다. 요, 요. 어, 행주비네, 행주비는. 딸하고 엄마가 똑같구나. 구십구 점 오로 있네. 행주비노. 우리 주방에.